지난주 목요일부터 국어 비문학 푸는 예시를 제가 직접 보여주고 있죠. 이건 제가 국어 강사도 아니고 엄청 뭐 뛰어난 강의를 해주겠다 이런 게 아니고요. 저는 행정고시 1차 피셋 언어논리라는 과목에서 국어 비문학 유형과 똑같은 유형이 있었어요. 근데 지문이 두 배 넘게 길어. 그런 걸로 훈련을 거친 사람이기 때문에 훈련을 거친 사람은 어떻게 문제에 접근한다. 그걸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훈련 방법은 다 가르쳐줬잖아요. 근데 이게 훈련이라 하기가 싫어. 가뜩이나 하기가 싫은데 했을 때 과연 될까? 찔끔 해보고 또 아, 이거 되는 거 맞나? 이런 생각도 여러분들이 하니까 훈련을 꾸준히 거쳤을 때 이게 무조건 점수가 오르거든요. 무조건. 그걸 한번 좀 간접적으로나마 체험을 해보라고 제가 이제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 문제는 전혀 보지 않고 정답도 전혀 보지 않고 그냥 대충 겉모습만 보면서 좀 어려워 보이는 거, 길어 보이는 거 이런 걸 위주로 문제를 골랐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도 강조했듯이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보여줘야 여러분들도 더 납득이 되겠죠. 뭐 제가 미리 보고 아무리 연기를 잘해봤자 여러분들 다 알잖아요. 다 티 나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찍고 있고요. 물론 그러다가 제가 틀려서 좀 이상하게 설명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뭐 틀리면 틀리는 대로 또 우리가 거기서 교훈을 뽑아내는 거지. 지난 영상에서 좀 아쉬운 게 있었지. 이거 좀 보신 분들 있죠? 아우, 요 부분 안 읽어도 됐었는데 아우 아쉬워. 제가 그랬던 부분 있잖아요. 이게 저도 점점 제가 이게 오랜만에 푸는 거 아니에요. 행정고시 합격한 지가 언젠데. 그래서 오랜만에 푸는 거니까 저도 점점 점점 발전을 할 것이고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영상 찍어주고 소통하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이제 발전하시면 됩니다. 오늘 문제는 2019년 지방직 9급 A책형 19번 문제 골라왔습니다. 길더라고 좀 어려운 말 나오는 것 같더라고. 자, 가볼게요. 다음 글에서 추론한 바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추론 이런 건 어렵더라고. 추론. 아유. 우리는 도시화, 산업화, 고도성장 과정에서 우리 경제의 뒷방살이 신세로 전락한 한국 농업의 새로운 가치에 주목해야 된다. 주제문이 바로 나왔네. 새로운 가치. 농업은 경제적 효율성이 뒤처져서 사라져야 할 사양산업이 아니다. 전 지구적인 기후변화와 식량 및 에너지 등 이거 안 읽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주제문이 새로운 가치가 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다 부연 설명 아닐까? 그래서 쭉 대충 읽습니다. 농업 전략적 가치, 농번지 가치 어쩌고 그렇죠. 자, 첫 번째 문장 이렇게 지나가야 돼. 그러니까 이게 훈련을 거친 사람들은 주제문이 나왔고 그 다음 문장이 거의 뭐 비슷한 말을 하고 있다 그러면 계속 그냥 부연 설명이겠구나. 그리고 첫 번째 문단이 짧죠. 짧아. 문단 자체가 짧아. 그 말은 이제 부연 설명하고 끝날 것 같아. 반전이 없을 것 같아.
요런 것들을 알 수 있어요. 훈련을 계속 하다 보면은. 그러면 이제 넘어가는 거지. 여기서 답 안 나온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갑니다. 우리는 왜 이런 주장을 하는가? 여기도 이제 이유가 나오겠지, 이유. 계속 여기도 뭐 농업 좋다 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비교되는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 중요한 부분을 찾아서 중요한 부분이 나오면 이제 넘어갑니다. 농업은 자원순환적이고 환경친화적이다. 땅의 생산력에 기초해서 한계적 노동력을 고용하는 지연사용 동시에 식량과 에너지를 생산하는 원천적인 생명산업이기 때문이다. 뭐 더럽게 어렵네. 물질적인 부의 극대화를 위해서는 한 지역의 자원을 개발하여 이용한 뒤에 효용가치가 떨어지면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유목민적 태도가 오늘날 위기를 낳고 키워하는지 모른다. 왠지 그 유목민적 태도라는 비교 대상을 여기서 제시를 하면서 농업하고 유목민 좀 배치되는 개념으로 제시를 했죠. 그러면 이제 비교하는 부분에서 정답이 나오는 경우가 좀 있거든. 그러면 훈련이 좀 돼 있는 사람들은 더 안 읽고 일단 선지로 갑니다. 왜? 여기서 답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 있거든. 자, 아닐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100%는 아니지만 있거든. 자, 가볼게요. 1번. 아, 여기서 이제 읽을 필요가 없지. 유목 찾아야지, 유목. 쭉 이제 스캔하면서, 자, 3번의 유목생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3번 유목생활을 하는 민족에 비해 정주생활하는 민족이 농업의 가치 증진에 더 기여할 수 있다. 아니, 근데 정답은 아니네. 아, 맞는 말이네. 지금 유목과 비교하여 농업의 장점을 설명하고 있죠. 오히려 유목이 농업을 해쳤다. 그럼 이제 3번은 맞는 거지. 정답 아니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에이, 선생님 정답 아닌데요. 그게 아니라 다음 문장 읽어야지 뭐. 자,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에 부응하지 못하는 구시대의 경제 패러다임으로는 오늘날의 역사에 동승하기 어렵다. 뭐 구시대의 경제 패러다임 이런 거하고 또 비교되니까 한번 이번에 경제 패러다임이라는 단어 찾아볼까요? 지금 유목민적 태도, 경제 패러다임 이런 비교 대상이면서 중요해 보이는 단어 요런 거 나왔을 때 다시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쭉 보면 또 1번에 경제 패러다임 있네. 1번 고도성장을 도모하는 경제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농업 중심의 경제 패러다임을 지양하였다. 아, 지금 구시대가 고도성장, 아니. 구시대가 농업 중심이네. 그죠? 구시대. 그게 이제 흐름에 부합하지 못했다. 그런데 이제 고도성장 때 흐름에 부합하지 못했다. 그 지양할 때 맞네요. 이런 맥락에서 지키고 가꾸어 후손에게 넘겨주는 정주민의 문화적 지속성을 존중하는 농업의 가치가 새롭게 조명받는 이유에 주목할 만하다. 과학기술의 눈부신 발전 성과를 수용하여 새로운 상품과 시장을 창출할 수 있는 녹색 성장 산업, 녹색 성장, 녹색 성장, 이런 걸 단어 또 중요한 단어 보이죠? 이번엔 녹색 성장을 찾아봅니다. 4번에 있네, 4번. 녹색 성장 산업으로서 농업의 효율성을 드높이기 위해 과학기술의 부작용을 성찰할 필요가 있다. 이것도 맞는 것 같기는 한데, 부작용 성찰. 근데 큰 흐름에서는 맞는데 이 녹색 성장 산업에 있는 그 문장에서는 과학기술의 발전을 수용하자 이런 말이 있죠. 그래서 녹색 성장 산업과 관련된 맥락에서는 과학기술의 장점을 수용하자이지 부작용 성찰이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저는 4번 하겠습니다. 됐죠? 내용은 쉬웠어. 내용은 쉬웠는데 이게 정답 자체는 굉장히 어렵긴 합니다. 물론 선생님 그게 어려워요? 저는 당연히 4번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분들도 있긴 있겠지만 이게 왜 어렵냐면은 일단은 과학기술 이야기를 하잖아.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그런 거 뭐 비교 대상, 농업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다른 것보다 중요하다 막 이런 비교하면서 설명을 했었었는데 과학기술은 발전을 수용하자 이렇게 갑자기 태도가 바뀌었죠. 그러면서 부작용 성찰 이렇게 단어를 바꾼 거지. 내용은 어려워요. 근데 제가 이제 풀 때 어떻게 풀었는지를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했어요? 일단 중요한 단어, 그러니까 주제문 파악하고 주제문과 대비되는 혹은 주제문과 비교되는 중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만 읽고 그 단어를 선지에서 찾죠. 그 다음에 그 문장 먼저 확인하죠. 바로 정답이 안 나올 수도 있어. 하지만 그렇게 찾고 다시 올라가서 또 중요한 단어 있으면은 아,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 다시 찾고 읽고 정답이 안 나왔으니까 또 한 번 넘어가긴 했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죠. 오케이. 이 문제는 이제 마지막 문장에서 정답이 나오는 바람에 뭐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이런 게 마지막 문장 말고 좀 앞쪽에서 나오면 시간을 또 대폭 줄일 수 있겠죠. 이 문제는 마지막에 나오니까 이게 좀 오래 걸리긴 하네. 근데 다음에 또 제가 다른 문제를 골랐을 때 앞에서 그냥 끝나버리는 예시도 보게 될 겁니다. 그러면 뭐 모든 문제는 아니지만 그런 문제 몇 개가 걸려버리면은 시간이 훨씬 줄어들죠. 그리고 이게 사람이 모든 부분을 집중하고 모든 부분을 기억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읽은 문장에 대해서 판단하는 건 쉽잖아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의문점. 선생님, 그 단어가 중요한지 어떻게 알았어요? 이건 훈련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말로 설명해 줄 수가 없습니다. 해봐. 진짜 보이니까. 어쨌든 정답 4번 맞긴 맞나요? <laughs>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고, 자, 이런 식으로 다음 주에도 계속 한 문제씩 풀어가면서 요령을 깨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